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용산구에서 9월 달에 행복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SH공사에 따르면 단지는 서울 용산구 효창동 효창파크뷰 데시앙 현장으로 전용면적 39 이하에서 49 이하 행복주택 15가구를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청파초등학교와 숙명여자대학교가 있으며 효창공원이랑 효창종합운동장, 백범김구 기념관 등도 가깝습니다. 행복주택은 대학생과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등이 당첨되고 입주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은 현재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과 취업준비생이 해당되며 청년은 만 19세부터 만 39세 이하 또는 사회초년생과 예술인 등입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와 예비신혼 한부모 가족 등이 해당되며 만 65세 이상 고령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행복주택에 입주할 수 있는 소득이랑 자산 기준은 신청하는 유형에 따라 월평균 소득 100%에서 120% 세대, 총자산 최대 2억 9,200만 원 이하입니다. 올해 적용하는 월평균 소득 100%는 4인 가구 약 709만 원이며 1인 가구는 120%, 2인은 110% 소득 기준 적용합니다. 다음으로 당첨자 선정입니다. 대학생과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유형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공급지역 등에 현재 거주하거나 대학교나 직장이 있는 분 중에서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대학생과 청년은 6년, 신혼부부 최대 10년, 고령자 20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